오요, 맛있어. 아주 꿀맛이야. 이보다 더 맛있을 수 없다. <laughs> 오,
올, 잘 먹는데 우리 별이.
엄청 맛있게 먹는데. 아빠도 한 입만. <laughs> 그렇게 맛있어?
너무 맛있어요?
정신을 못 차리고 먹는구만.
어우, 잘 먹는데.
<laughs> 어마어마하게 맛있나 보군. 오호.
어우, 맛있어. 아이고, 맛있어.
와, 설거지 하는데 우리 달이?
아이고, 맛있어.
<laughs> 완전 그냥 설거지맨인데? <laughs>
입까지 콕 하고 먹어. 아이고, 맛있어.
뜨끈한, 응? 닭이 최고지. 허허허.
아이고, 맛있어.
그렇게 맛있어, 달이? 어? 아주 맛있어? 정신을 못 차리고 먹는구만. 벌써 다 먹었어. 오. <laughs>
아이고, 맛있어.
엄청 잘 먹는데. 오호.
엄청 꼭꼭 집어 먹는데.
<laughs>
그쪽으로 흘렸어, 엄마. 고기 내놔. 응. 엄마가 이렇게 모아줄게요. 우리 별이 먹기 편하게 엄마 모아줄게요.
더 먹고 싶어? 달이.
응. 엄마가 우리 별이 먹기 편하게 이렇게 모아줄게요.
맘마 더 먹고 싶어? 더 먹고 싶어? 다 먹었는데? 더 먹으면 안 돼.
별이 막으세요. 별이 아직 남았어요.
다 먹었어.